네.
자, 오재일 선수 지금 어디 서울이에요, 대구예요?
대구입니다.
대구에서 뭐 준비하고 있습니까?
아, 일단 집부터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.
아, 집 구하는 거?
네.
어, 빠르네. 대구 가면 아무래도 서울에 비해서 대구는 집값이 올라도 싸잖아요, 그죠?
네. 그래도 비, 생각보다 비싼데 여기. 네, 와보니까.
<laughs> 결정적인 거는 어디서 좀 마음이 굳어졌나요? 삼성하고 계약하기로?
에프에이 시장이 열리자마자 제일 먼저 뭐 관심을 보여줬고 제일 오랫동안 제일 적극적으로 좀 계속 관심을 보여줬기 때문에 제일 많이 원하는 것 같아서 제가 뭐 고민 없이 선택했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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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결정할 때는 뭐 단장이라든지 뭐 또 운영팀에서 나오기도 한데 어디서 결정했습니까?
아, 그거는 모르, 모르겠고 일단 에이전트 쪽에 다 맡겨놓은 상태여서 사인하러 오라고 해가지고 전 가서 그냥 사인했어요.
모르겠고. 음. 음. <laughs> 홍 단장은 뭐라 그래요?
오재일 선수랑 같이 할 수 있어서 좋다고.
어.
네.
허삼영 감독 한번 인사했습니까?
네, 아직 못 뵀습니다.
못 뵀어요. 어.
네.
그 평소에 느꼈던 삼성 라이온즈에 대한 이미지하고 와서 또 구단하고 이렇게 해보니까 좀 뭐 다른 점이 있나요?
네, 아직 안 가봐가지고 잘 모르겠네요.
모르겠어요.
<laughs> 네, 일단 일월 돼서 운-, 같이 가서 야구장 가서 운동해봐야 좀 알 것 같아요.
어. 어.
아직은.
음, 음.
네.
그 이제 계약하고 나서 두산의 동료들 중에서 전화가 좀 많이 왔을 거 아닙니까? 축하 전화도.
네, 많이 왔죠.
인, 인상 나는 선수가 누구누구예요? <laughs>
일단 세혁이가 제일 먼저 연락 와서 좀 슬퍼하더라고요.
어. 김태형 감독은?
네, 일단 감독님이랑 제일 먼저 통화했고요. 그래서 잘 돼서 간 거니까 가서 잘하라고, 아프지 말고 잘하라고 그렇게 얘기해 주셨어요.
음. 삼성 선수 중에서 전화 온 애는 없어요?
이원석 선수가 전화 왔어요.
어. 원, 원석 뭐.
아무래도 친한 친구라서.
근데 지금 데이터 보면은 라팍에서 성적이 좋잖아요. 근데 진짜 타석에 들었으면 좀 느낌이 있나요?
네.
라팍에서?
근데 그런 느낌은 없- 없고 그냥 타격감이 좋을 때 라팍을 방, 방문했던 것 같아요.
없고, 없고. 음. 뭐 한국 시리즈 때 이럴 때 보면은 엔씨도 막 몸쪽 공을 계속 김재환 선수도 그렇고 오재일 선수도 한번 던졌잖아요. 내년에 다른 팀들 다 그렇게 올 가능성인데 좀 거기에 대한 대응은 좀 어떻게 할 생각이에요?
몸쪽을 많이 던진다는 건 그만큼 실투 올 확률도 노-, 높다는 거니까 그냥 좋게 생각하려고요.
음. 음, 음. 그 금년에 이렇게 상대본 투수 중에서 볼 좋다. 이제 그 외국인 투수 말고 국내파 중에서는 한두 명 꼽으면 누구라고 생각해요? 구창모는 어, 기-,
어, 소형준 선수 좋은 것 같아요. 소형준. 소형준 선수나 구창모 선수가 좋았던 거예요.
좋죠.
예.
네, 근데 소형준은 뭐 어떤 점이 좀 좋은 것 같아요? 어, 그렇죠.
커맨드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로케이션이 뭔가 어린 선수답지 않게 이게 승부할 때 승부하고 유인할 때 유인하고 그런 걸 잘, 잘하는 것 같아요.
음. 음. 구창모는 볼이 사실 좋잖아요.
아우, 좋아, 많이 좋아졌어요.
어, 그 타석에 딱 들었으면 어떤 느낌이에요?
예. 원래 공은 좋았는데 구창모 선수가 좋은 게 이 숨겼다가 팔이 숨겨 있다가 나와서 직구랑 변화구 그 판단이 조금 다른 투수들보다 좀 늦게 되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래서 공이 적, 더 좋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예, 어. 지금 대구에서 개인 연습은 언제부터 할 예정이에요?
일단 집 바로 구하는 대로 이사 와서 바로 시작하려고요.
음.
그래서 빨리 내려왔어요.
어, 지- 아,
집을 빨리 구해야 운동할 수 있어서.
한번 두산 팬들이 감사 인사 같은 거 한번 하고 또 삼성 팬들에게 기대 인사 한번 해보죠.
일단 팔 년이라는 시간 동안 과분한 사랑 주셔서 감사드리고 떠나는 마음이 그렇게
음,
마음이 좀 무겁지만 그래도 두산에 있던 시간들 잊지 않고 가서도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음. 음, 또 삼성 팬들 지금 기대가 크거든요. 삼성 팬들에게도 한번 해보죠.
대구에서 많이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기대하시는 만큼 제가 기대에 부응해서 더 삼성 라이온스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음. 좀 어떤 각오를 하고 있습니까? 생각을.
그냥 뭐 팀이 바, 바뀌었긴 하지만 그래도 뭐 다른 거 없이 똑같이 하던 대로 똑같이 준비하고 시즌 들어서면 너무 부담 갖지 말고 똑같이 한다고 생각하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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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너무 부담 가지면 오히려 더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원래 하던 대로 꾸준하게 좀 열심히 지금부터 준비하면 뭐 잘 될 것 같아요.
음. 그렇죠. 어.